경규 형은 어떤 스타일이에요, 경규 형?
아, 경규.
이경규 선배님 후배들 모니터를 많이 하세요.
아.
갑자기 아침 9시인가 8시 40분에 전화가 오세요. 가끔 전화 오시거든요. 아니야. 예, 선배님?
전화하자마자?
아니야, 그거는. 그거 어제 나온 거 그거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 연출이 누구야? 누굽니다. 그럴 줄 알았어. 이 새끼 그거 못해. 아니야. 알았어. 그리고 끊어. <laughs> 모니터 되게 많이 해주시고, 그런 거 많이 해주시고.
아, 무슨 신의 계시가 같다. 신의 계시. 종민이도 경규 형 잘 알지 않나?
저는 경규 형하고 얼마 전에도 이제 방송을 같이 했는데 그 형님을 보면서 딱 느낀 게 있었어요.
예.
아, 진짜 사람한테 이렇게 관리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강아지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맞아.
그러잖아요.
집에 가봤는데 강아지가 와.
강아지가. 근데 우리한테 야, 하지 마! 하지 마! 이러는데 걔한테도 하지 마! 하지 마! 이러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란 게 뭐냐면 걔한테 하는 행동을 우리한테 똑같이 하는 거예요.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근데 걔들이 말을 너무 잘 듣는 거예요.
이게 어느 게 먼저야? 어.
그래서 나도 말을 잘 듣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형님이 그 뭔가 아시는 것 같아요.
맞아.
인간이든 동물이든 그 어떻게 해야 대하는지를 좀 잘 아시는 것 같아요.
대하는지.